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들을 위한 학습 지원 플랫폼에 대해서 어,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유료 광고가 이제 들어왔어요. 유료 광고가 제의가 이제 들어오고 나서 저는 맨 처음에 딱 들은 생각이 뭐냐면, 아, 이 회사는 어, 문제은행 회사인가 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 선생님들이 보통 그 시험 대비 그때는 정말 문제은행을 이용하는 그 가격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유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도 유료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저기 다 써야죠. 애들 시험 공부 어, 시키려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뭐 이런 식으로 아쉬움을 토로하시는 그런 이제 원장님들도 이제 계시는데, 이 사이트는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이면서 문제은행 회사가 아니에요. 문제은행 회사만 돼도 너무 고맙죠. 왜냐면 무료니까. 무료 문제은행 만약에 이런 사이트다 그러면 그것만 해도 너무 고마운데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들어가서 해, 확인을 해본 결과 이것은 선생님들의 학습 지원 플랫폼이더라고요. 보통 선생님들이 어, 개인 학원을 운영할 때는 공부방 아니면 교습소 아니면 학원 이런 형태로 이제 어, 운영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학습 지원 플랫폼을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플랫폼은 단순히 문제은행만 해, 문제은행의 그런 구실만 하는 그런 사이트가 아니라 학원에 대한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이트였어요. 어, 일단 어, 저는 이것을 이제 알게 된 후로 광고도 광고지만 광고는 차치하더라도 내가 먼저 가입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이제 가입을 하게 된 어, 사이트거든요. 사이트의 이름은 영어로 C A T S, cats 라고 쓰셔도 되고요. 한국말로 cats 라고 쓰셔도 됩니다. 요게 자막이 올라갈 거예요. 제가 말할 때 참고로 하시고, 아니면 단비교육 cats 이렇게 써도 어, 찾으실 수 있는 사이트예요. 예, 모든 선생님들의 어, 학원 운영을 위한 플랫폼 구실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인데, 제가 한번 들어가 봤을 때 와, 이거 진짜 이거 뭐 나한테 광고 안 맡겨도 이거는 내가 먼저 들어야 되겠다, 뭐 신받다, 뭐 이런 느낌의 사이트였거든요. 선생님들이 학원을 운영하실 때, 그러니까 영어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영어 선생님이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영어 학원을 운영하실 때 이 네 가지 혹은 다섯 가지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게 뭐예요? 애들 영어 시험 봐줘야 돼요. 그리고 애들 독해.
해줘야 돼요. 애들 문법 해줘야 돼요. 애들 듣기 해줘야 돼요. 시험 기간에는 애들 시험 대비해줘야 돼요. 이거는 그냥 기본 디폴트로 그냥 깔고 가야 되는 거야. 이거서부터 이제 이 다섯 개 범주를 깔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교실식 수업이 되건 아니면은 뭐 관리식 수업이 되건 이걸 해줘야 되는데, 맨 처음에 이제 단어, 단어 시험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단어 시험을 볼 때 애들이 만약에 한두 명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영어를 말하고 그것을 얘가 어, 내가 영어를 말해주면 걔가 한국말로 그것이 무슨 뜻인지 말할 수 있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내가 한국말을 말하면 내가 영어로 어, 스펠링과 발음을 쓸 수 있게 이렇게 어, 시험을 봐야 되는 게 원칙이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너무 시간도 없고, 이제 애들이 많아지면 애들이 막 많아지면 너무 시간도 없고 이걸 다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대치동 큰 학원 출신이잖아요. 이걸 다 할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하냐면 그냥 선생님들이 프린트로 프린트로 줘. 프린트로. 물론 그 프린트 안에는 한국말로도 써져 있고 영어로도 써져 있지. 그래서 한국말로 써져 있는 거는 영어로 쓰고, 영어로 써져 있는 것은 한국말로 그 뜻을 쓰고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애들 발음이 개판이 된다는 거예요. 하루에 뭐 몇십 단어, 저 같은 경우는 대치동에서 일했으니까 하루에 몇십 단어, 몇백 단어 뭐 되는 걸 보면 뭐해. 봐서 백 점을 맞으면 뭐하냐고. 나중에 발음이 엉망이 되는데. 애들이 그 많은 단어를 이제 단시간에 어, 학원에서도 또 스파르타식으로 이렇게 그냥 어, 시험을 보니까, 강압적으로 막 이렇게 시험을 보니까 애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빨리 외우려는 쪽으로 머리를 굴리는 거야. 빨리 외우는 쪽으로. 그렇다 보니까 단어를 보고 그 뜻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지만 발음이 정말 너무너무 이게 발음이 완전 무너지는 거야. 발음이. 그래서 그런 점이 굉장히 안타까웠는데 어떡합니까? 애들이 많으면 그렇게 해야죠. 어떻게 한 명 한 명 애들에게 영어 발음으로도 다 해보라고 하고 어, 영어로 쓰, 쓰라고도 하고 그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그게 내가 애들을 가르치면서도 애들이 발음이 뭉개지는 어, 요런 상황을 볼 때 굉장히 안타까웠는데, 제가 요 단비 캐츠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최고로 마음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바로 뭐냐면 단어 시험. 단어 시험을 보는 어, 그 섹션이었어요. 영어로 영어 발음이 나오면 얘가 한글로 한글로 쓰고, 그리고 또 한글이 나오면 영어로 쓰면서 발음도 하고 이러는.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 안에 그게 다 들어가 있어서 선생님은 준비를 안 하셔도 됩니다. 뭔가 아니 만약에 혹시 얘한테 뭐 얘한테 그냥 이 그 컴퓨터 안에서만 이렇게 하는 게 좀 싫으시다면 정말 그거를 빼줄 수도 있어요. 글자로 된 거로. 그렇지만 그게 그 온라인 안에서 이제 시험을 볼 때 발음을 해준다는 거. 발음을 해준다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걔가 그 시험을 보면서 발음을, 정확한 발음을 알아들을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단어 시험이 정말 좋구나. 그래서 어 그게 정말 마음에 들어서 그 회원 가입부터 먼저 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신, 신받다야. 그러면서 내가 회원 가입부터 하고 그 다음 거를 이제 보기 시작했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독해. 독해도 이게 요즘, 요즘 들어서 그 선생님들이 가장 애로사항이 있는 부분이 뭐냐면 기본이 안 돼 있는 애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기초가 안 되어 있는 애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게 과거에 비해서 너무 기초가 안 되어 있는 아이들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들어와도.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너무너무 기가 빠지고 힘들고 이제 이런 건데, 그래서 독해 분야도 이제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뭐 교실식이든 뭐 개별식이든 이게 해석을 해주는데 그걸 나중에는 잘 못 알아들었다. 그럼 다시 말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걸 이제 커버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이 동영상을 보고 이제 그 독해, 독해에 대한 동영상을 보고 걔가 다시 한 번 더 보고 이해를 하는 이런 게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문법. 문법도 제가 생각할 때는 꼭 책을 맞출 필요조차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면 이 문법 교재를 이 캐츠에서, 어, 캐츠에서 이용하는 그 문법 교재를 사서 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은 경우라도 보통 영어 문법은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뭐 오늘 동명사, 동명사와 현재 분사 뭐 요 부분을 만약에 애들을 가르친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뭐 책이 다 다르더라도 이게 선생님이 뭐 동명사를 설명해주고 아니면 선생님이 현재 부사, 분사를 설명해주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른 뭐 동영상을 본다 해도 본다 해도 자기가 가르치는 그 문법 책을 갖고 이끌어 갈 수 있는 거예요. 다만 개념, 문법의 개념에 대한 설명을 들을 때 그 캐츠에 나오는 그 문법 동영상을 봐도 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뭐 프랜차이즈 뭐 영어 학원 운영하듯이 거기서 꼭 책을 사야 되고 꼭 한 달에 책 한 권 이상을 써야 되며 뭐 이런 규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풀타임으로 다 써도 되고, 제가 말하는 것은 뭐 단어, 독해, 문법, 듣기 뭐 이런 식으로 풀타임으로 다 해서 운영을 해도 되고 아니면 파트타임 운영 방식도 된다는 거예요. 나는 내 나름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나 자료들로 내 학원을 운영하는데 이 문법 설명, 문법의 개념 설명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을 어, 잘 못 따라오는 애들에게 설명을 해줄 때 요런, 요런 것을 어, 온라인으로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문법에 대한 개념, 개념 설명이 확, 훨씬 좀 확실하게 해줄 수 있겠죠. 학생에게. 그리고 학생도 한번 선생님이 말하는 거 뭐 그런 개념 설명 그런 거 보고 끝내는 것보다 이게 집에 가서 이렇게 보는데 잘 이 부분은 이해가 안 되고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럴 때 그걸 보는 거죠. 문법, 동명사면 동명사에 대한 개념 설명 뭐 이런 식으로. 내가 하도 의심증이 들어서 이거 맨 처음에는 이렇게 돈 안 받고 하지만 어느 정도 좀 이게 사업이 커지고 좀 이걸 이용하는 선생님들이 많으면 나중에 돈을 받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쪽에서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럴 일은 없다. 선생님이 돈 내게 할 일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셨고요. 어, 제가 저에게 컨설팅 의뢰를 하는 선생님들 중에 이런 선생님들이 있어요. 뭐냐면 뭐 영어, 영어 그 프랜차이즈를 하는데 영어, 그러니까는 뭐든지 프랜차이즈를 이용을 하면 찍해야 중학교가 끝, 끝입니다. 근데 중삼까지 잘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좀 하위권 중삼까지는 이용할 수 있겠으나 상위권이라면 그 아이는 아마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에서 끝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선생님은 이 프랜차이즈 이 브랜드를 하면서 고등부는 따로 가르치시는 그런, 그러니까 중학교 한 삼 학년서부터 고등부는 따로 가르치시는 이런 선생님이었는데 자꾸만 압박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 프랜차이즈 그 회사에서 굉장히 압박이 들어온다는 거죠. 어떤 압박이냐면 너네 애들 사십 명인데 왜 애, 너네 다니는 학원, 학원 다니는 애들은 사십 명인데 왜 우리 거는 열 명밖에 사용 안 해? 이런 식으로 압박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면 초등부가 너무 적고 다른 애들은 다 중고등부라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너무 압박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음, 브랜드를 프랜차이즈를 좀 탈퇴를 하고 싶은데 좀 좋은 그런 온라인 프로그램 있으면 좀 소개를 시켜달라고 뭐 이런 류의 그 그런 것도 좀 들어오거든요. 그랬을 때 저는 이 캐츠라는 어, 프로그램을 사이트를 소개를 어, 몇몇 분에게 소개를 드렸더니 굉장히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너무 압박이 없다, 압박감이 없다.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들고 뭐 이러면 다, 다 선생님들이 이거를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려고 프랜차이즈도 드는 거잖아요. 그 책도 책이지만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려고, 그 프로그램을 이용하지 않으면 자기 거를 자기 거를 어떻게 온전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지 않으면 자 본인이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본인이 다 찍고 다 하나서부터 여기까지 다 이걸 만들며 이걸 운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힘드냐고요. 그래서 어, 프랜차이즈로 이런 걸 이용하는 선생님들 학원에 가보면요, 책이 엄청나게 쌓여 있어. 근데 왜 책이 쌓여 있을까요? 왜 책이 그, 그거를 원하지도 않는데, 그거를 쓸 필요도 없는데 책이 쌓여 있어. 왜냐하면 프랜차이즈 회사에서 걸고 넘어가니까. 그 부분이 약간 좀 싫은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학생들 중에서도 slow learner가 반드시 있어. 한 달에 책 하나를 못 써, 못 써, 못 써, 때려 죽여도 못 쓰는 애들이 있어. 그런데 프랜차이즈를 가맹을 하면 한 달에 한 권 이상은 반드시 써야 돼. 이게 규칙이에요, 규칙. 그러니까 그게 쌓이는 거예요, 책이. 어, 그게 규정이니까 학생이 들어오면 그 학생의 수만큼 이거를 사야 되니까 이게 쌓여 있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냥. 나중에는. 그러니까 그런 점이 좀 아쉬운데, 이제 이 프로그램을 이제 이용하면 너는 한 달에 한 권 사야 돼. 뭐 이런 제약이 없으니까 그, 뭐, 그 사이트에서, 어, 제공하는 그 책을 이용한다 한들 한 달에 한 권 사고 뭐 이래야 되는 제약이 없으니까. 그리고, 음, 그것은 학생이 부담할 몫이지 선생님이 부담할 몫이 아니니까. 원래 학원 비에는 학원 책값까지 들어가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이제 학생들 몫이니까 선생님들에게는 한 달에 한 권, 뭐 한 달에 두 권 이러한 부담감 없이 학원을 운영할 수 있어서 좋다. 좋겠다. 뭐 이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전국 모든 학교에 족보가 있다. 족보가. <clears throat> 문제은행이 있다. 그러니까 선생님의 학원, 선생님들이 학원을 운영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사이트이면서 플러스 족보가 있는 거예요. 족보와 문제은행이 있다. 그런데 그것도 역시 예, 무료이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제가 단어 다음으로 굉장히 좋았던 건 뭐냐면 학원 책 만들기였어요. 보통 학원 책을 만든다고 하죠. 학원 책을 언제 만드냐면 뭐 작게는 뭐 시험 대비 기간에 그 대비서를 책으로 만들거나 아니면은 그게 아니면은 그 선생님 이름을 걸고 책을 만드는 거죠. 문법이면 문법, 독해면 독해 이런 식으로 책을 만드는 거예요. 최소한 애들이 시험 대비 때는 책을 반드시 만듭니다. 근데 책을 반드시 만드는데 애들 가르치다 보면 많이 틀리는 거 위주로 이렇게 추려가지고 다시 한번 풀어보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책을 만들 수도 있고 이제 이런데, 그것들을 하나하나 내가 이제 책에 넣을 것, 넣을 문제들을 다 클릭 클릭 해가지고 집어넣은 다음에 책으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클릭을 하면 책이 만들어져서 내 문 앞에 온다. 책이 몇 부, 어, 몇 부, 책 몇 부 만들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 내 문 앞으로 온다. 학원 문 앞으로 온다. 물론 거기에는 예, 경비가 들어가죠. 예, 개인 책 만드는 거는 경비가 들어가죠. 그렇지만 이게 전문가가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전문가가. 그래서 책을 만들어서 이렇게 오면 이게 시험 대비 기간에 책으로 만들어서 애들에게 주는 것과 그냥 선생이 프린트 해가지고 뭐 적당히 펀치로 구멍 뚫어서 이렇게 딱 해서 주는 거는 느낌적으로 너무너무 달라요. 이거는 프로라면 그냥 적당히 펀치해서 이렇게 주지는 않죠. 책으로 만들어서 우리 학원 로고가 박힌 책으로 만들어서 책 뒤에는 선생님이 만약에 영어 선생님이랑 영어로 뭐 시험이 끝나도 너는 승리를 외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글귀 좋은 글귀 하나 넣어서 이렇게 책으로 만들어서 애들한테 주면 애들이 책 디자인이 된 디자이너가 만든 책다운 책으로 시험 대비를 하는 것과 이게 학원 홍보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걔네가 갖고 다니면서 이걸 갖다가 이렇게 시험 대비 때 나름대로 다 이제 대비서를 애들이 갖고 다니는데 시험 대비서가 얼마나 프로페셔널한 건지에 따라서 그 겉표지만 보고도 그 학원 어디냐고 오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광고예요, 광고. 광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시험 기간에 시험 대비서는 반드시 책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그것을 선생님이 클릭 몇 번으로 이제 이렇게 해 놓으면은, 해놓고 이제 보내면 그 내용을 이제 온라인으로 보내면 책으로 만들어져서 선생님 학원 앞에 도착한다. 이게 정말 너무나 매력적인 예, 것이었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clears throat> 부족한 애들이 많아요. 예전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즘 선생님들은 더 힘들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부모님들이, 부모님들이 칠공팔공들이거든요, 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모님들이 예전에는 자식에게 들어가는 돈을 투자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투자라는 개념이 뭡니까? 내가 얘를 잘 이제 키워놓으면 얘가 내 노후를 책임질 수 있다. 이게 그런 마음에서 애들한테 자기 자식에게 돈이 없어도 그냥 그렇게 희생을 하고 투자를 했거든요. 근데 요즘 부모님들은 투자가 아니라 비용이라고 생각한답니다. 애들의 학원, 애들을 학원 비-, 보내는 그것을 내가 자식에 대한 투자가 아니라 비용이라고 생각하신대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따지십니다. 가성비도 많이 따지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정말 삼사십 년 전에 그런 학원비와 지금 학원비를 비교하잖아요. 아니면 과외비. 과외비는요, 거의 변함이 없어요. 어떻게. 한 삼십 년 전에 과외비와 지금 과외비를 생각하면 물가는 엄청나게 올랐는데 변화가 없다니까요. 별로. 그래서 요즘 엄마들은 가성비를 학원을 보내는 데 있어서 가성비를 엄청 따지십니다. 어, 아이가 정말 공부를 잘하면, 아, 이거는 약간 좀 돈을 투자를 해도 되겠다. 이 정도 되면 이제 큰 학원, 크고 좋은 학원 보내지만, 그렇지 않으면 웬만하면 가성비를 따집니다. 예, 공부방, 교습소, 학원을 보낼 때 굉장히 가성비를 따지세요. 그래서 어, 선생님들도 좀 힘이 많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 어, 요런 것까지 다 커버가 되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요런 것까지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예, 요런 것을 느꼈고, 그 다음에 학부모에게 리포트 보내는 뭐 이런 거, 요런 것도 요 프로그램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에게 온라인으로 과제, 온라인 과제를 보내는, 어, 보내는 기능도 프로그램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 테스트, 이게 레벨 테스트가 중요한 게 보통 학생이 오면 작은 학원이나 공부방이나 교습소나 이런 학원에서는 너 누구 친구니? 그러면 너 얘하고 뭐 비슷하니? 뭐 성적이 비슷하니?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대충 생각해서 선생님이 대충 생각해서 이렇게 책도 어레인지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가르치다 보니까 내가 상상한 거 이상으로 애가 못하는 애야. 그럼 어떻게 돼? 책 다시 다 그러면 아, 이 책이 아닌가 보다. 그 또 다른 책 줘? 이게 아니라고요. 굉장히 레벨 테스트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걸 별로 잘 못해요. 왜냐면 레벨 테스트지 각 단계별로 만들고 이런 것도 너무 힘드니까. 근데 중요한 건 여기는 레벨 테스트 지도 있다는 거. 레벨 테스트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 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리고 요 이런 것들이 이런 모든 것들이 선생님들은 공짜라는 것을 예, 알려드립니다. 예, 그리고 어, 온라인 설명회를 한번 신청도 해보세요. 그러니까는 보통 뭐 이런 프랜차이즈 무슨 회사 이런 데서 설명회 하면 옛날 같은 데는 뭐 큰 데 빌려가지고 뭐 오면은 뭐 선물 주고 뭐 이런다고 막 이러면서 대대적으로 막 홍보해서 막 선생님들 막 오고 막 이러면 막 선물 주고 막 이러면 이러고 막 그냥 대대적으로 막 이러면 그 자리에서 사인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이것, 예. 이것도 하나의 약간 상술 비슷한, 비슷한 건데 그 자리에서 막 선생님들이 사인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사인을 안 하면 막 낯이 뜨겁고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온라인으로 설명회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여러 사람들을 뭐 붙잡아 놓고 설명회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온라인 설명회를 듣고 싶어요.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듣고 싶어요. 이러면 동영상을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어, 동영상을 보면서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나가는 어, 그런 프로그램이구나. 그런 플랫폼이구나. 그런 교수 학습을 도와주는 플랫폼이구나. 뭐 교수 학습 지원 플랫폼이구나. 뭐 이런 것을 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유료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유료 광고이기는 하지만 저에게는 그렇지만 어 제가 선생님들에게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홍보를 할 수 있고 저 자신도 여기 가입을 한 예, 무료 무료 예, 교수 학습 학습 지원 플랫폼 캐츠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 저를 보고 또 이렇게 광고 의뢰를 하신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들 예, 무료이기도 하고 또 이걸 풀타임으로 써도 되고 파트타임으로 써도 되는 플랫, 플랫폼이니까 어, 많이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또 주위에 다른 선생님들에게 입소문도 내주셨으면 예, 제 면이 살겠습니다. <laughs> 예, 요런 요런 예, 프로그램 플랫폼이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